안녕하세요. 여기는 남양주시 수동면 입석리인데요. 현재 1층과 2층으로 목조주택이 되어 있고요. 바로 도로변에 있습니다. 현재 오른쪽과 후면에는 텃밭을 가꿀 수 있는 야드가 있고요. 자, 그러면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네, 집의 출입구에서 들어오면 왼쪽으로는 거실이 되겠고요. 네, 출입구에서 오른쪽으로는 주방이 되겠으며 바로 정면에는 2층으로 올라가는 정면에 보이는 계단이 2층의 계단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는 주방인데요. 현재 여기가 주방 설비가 되어 있네요. 주방도 상당히 넓어요. 자, 그러면 1층에는 화장실이 두 개가 되어 있고 또 안방이 있어요. 자, 그러면 안방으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네, 현재 여기가 안방인데요. 안방의 창호나 거실의 창호는 남향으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서향의 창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안방에 화장실이 있는데요. 물론 화장대도 있고 또 드레스룸이 있어요. 현재 여기에 안방에 드레스룸이 되겠고요. 안방 화장실을 볼까요? 네, 여기가 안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네, 안방의 화장실은 천장에 자연의 채광이 될 수 있도록 또 설계가 되어 있네요. 거실에서 본 건물의 후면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과 1층에 또 화장실이 있는데요. 자, 한번 볼까요?
현재 여기가 1층에서 두 번째 있는 화장실을 볼게요. 네, 여기가 1층의 두 번째 화장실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1층에서 본 건물 후면으로 나가서 텃밭을 운영할 수 있는 출입문이 되겠습니다. 현재 난방은 심야 보일러로 되어 있고요. 1층의 분배기와 2층의 분배기로 각 룸별로 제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여기가 2층인데요. 여기 2층의 거실이고, 거실의 창호도 역시 남향이 되겠고요. 2층에는 룸이 두 개예요. 자, 첫 번째 룸으로 볼까요? 현재 본 창호는 동향과 남향의 창호가 되겠고요. 또 방마다 옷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불 같은 게 놓을 수 있는 또 공간이 다 되어 있고요. 거실도 역시 마찬가지 장이 다 되어 있네요. 자, 또 2층에 또 큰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재 여기는 창호가 북향에 서향에 남향의 창호고, 역시 여기도 장이 구성이 되어 있네요. 역시 2층에도 난방이 심야 보일러에 분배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2층의 화장실을 볼까요? 2층의 거실은 남향과 북향의 창호가 있어서요. 남향의 남쪽으로는 도로로 전면에 또 view도 좋고요. 북쪽으로는 여기서 산이 있어서 또 view가 참 좋네요. 네, 여기가 지금 북쪽에 있는 창호인데요. View를 한번 볼까요? 네, 상당히 좋죠. 자, 그러면 이제는 그 외부의 텃밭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볼까요?